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월 십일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아멘. 어, 하나님은 영적인 어떤 권위를 흔들고 도전하는 행위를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아론과 미리암이 너와 우리와 다른 점이 뭐 있냐? 똑같잖아. 똑같이 예언하고 똑같이 영적 지도자로서 하나님이 세움 받았는데 네가 그렇게 잘났나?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모세를 시기하고 질투한 겁니다. 그래서 모세의 어떤 영적 권위라든지 사람을 영적으로 지도하는 어떤 그런 지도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뛰어나고 상대적으로 미리암과 아론이 뒤로 처지니까 또 장로 칠십 명도 세우고 이러니까 자기들의 입지가 곤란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으로 인하여서 이제 살짝 어떤 시기심과 질투심이 미움의 감정과 비난의 감정으로 이제 싹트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절대로 그런 거 싫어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 나타나셔서 변호하시면서 모세는 정말 온유하거든. 정말 나에게 충성심이 정말 대단하거든. 니네들 그런 거 못 따라오잖아. 그럼 니네들은 내가 간혹 그 꿈이나 환상이나 계시를 통하여서 너희들에게 말하지만 모세는 직접 나와 얼굴을 대면하면서 이야기해. 근데 뭐 모세하고 니네들 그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 라고 하나님께서 이제 변론을 해 주시는 겁니다. 자, 모세는 일 절 한마디도 말하지 않아요. 그죠? 네, 우리 같으면 막 내가 나를 변호하느라고 막 얼마나 나를 포장해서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한마디도 안 해요. 하나님께서 변호해 주셔요. 자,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일이 많죠. 그럴 때 우리는 애써서 나를 변호하고 또 나의 어떤 그 공정성과 그리고 죄 없음에 대하여서 굉장히 내 자신을 막 이렇게 그 포장까지 해가면서 어 그렇게 우리의 자신에 대해서 투명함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지만 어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그 일에 대해서 변호하시고 나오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어떤 어려운 일 당할지라도 스스로 변호하기보다는 예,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께서 상황들을 열어주시기를, 그런 마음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는 좀 답답하기도 하죠. 그죠? 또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기다려야 되고 또 내 방법과 전혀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가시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당황스러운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제 모세를 바라볼 때는 그렇게 했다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을 회막 가운데 세우시고 굉장히 하나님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시고 난 다음에 변호하시고 난 다음에 그냥 하나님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진노하시고 떠나가셨다 그랬어요. 떠나가시자마자 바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미리암에게 나병이 온 겁니다.
나병은 저주받은 질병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죠? 나병은 전염병입니다. 진영 가운데 있을 수 없어요. 내쫓아내야 됩니다. 다 낫기 전에는 절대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공동체 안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제사장이 확인하고 다 나으면 어, 들어와서 이제 어, 제사를 지내고 어, 속죄제를 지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공동체 안으로 어, 회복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미리암이 지금 행진하는 가운데 하세롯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말 한마디 입술 잘못 이렇게 어, 하는 바람에 어, 그렇게 결국은 이제 모세를 폄하하고 말이죠. 예, 그러면 자기가 올라설 줄 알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 나를 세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고 폄하하면요, 내가 올라갈 것 같죠? 안 그래요. 나도 여전히 내려갑니다. 더 내려가요. 바닥칩니다. 절대로 남 비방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음, 미리암과 아론은 또 제, 어, 나병 걸리지 않았어요. 같이 모함했는데 말이죠. 자, 수수께끼예요. 자, 어머니. 자, 어쨌든 미리암이 어, 나병에 걸려서 아론이 보니까 화들짝 놀란 겁니다. 이거 큰일 났다. 그래서 이제 진영 바깥으로 이제 내보내게 됩니다. 자, 나병이 걸려서 진영 바깥으로 내보내면서 바로 아론이 깨달은 거예요. 그렇죠? 바로 깨닫고 모세에게 와서 슬프도소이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저질렀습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청하건대 빨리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정말 우리가 지금 어우 큰일 났다 이러다가 이제 막 우리가 이제 어? 야, 우리의 권리와 우리의 어떤 상황들을 인정받기 위해서 이랬다가 이러다가 이제 폭망하고 아무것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빨리 이제 미리암을 어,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예, 그, 그가 더 이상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 같이 막 살이 반이 막 썩어가지고 문드러지기 전에 막 진물나고 이러기 전에 지금, 네? 속히 하나님 앞에 간구해가지고 이 저주를, 재앙을 멈추게 해달라고 막 잘못했다고 잘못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어, 우리가 어떤 일을 잘못했을 때 바로 적결해서 즉각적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들, 이것도 필요하죠. 그래서 아론은 그걸 알았던 거죠. 예, 이게 재앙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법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자기들이 한 것도 잘못인 줄 알고 있었고, 비방하고 또 어, 모함했다는 사실, 그죠? 이것도 잘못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잘못했다고 회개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혹 우리 안에 음, 이런 회개할 마음들이 있으면 바로 내일 하지 뭐, 주일날 교회 가서 하죠. 아니요, 지금 당장입니다. 지금. 지금 당장 우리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어, 간구하자 모세는 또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이고 싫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자, 이런 상황에서 모세가 아이고 뭐 나병 걸린 거 당연하죠. 그건 혼을 나봐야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바로 그 자리에서 여호와 앞에 부르짖었어요. 그죠?
네, 간절히 부르짖었어요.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예, 플리즈, 속히 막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속히 그를 고쳐주옵소서. 하나님 고쳐주세요. 이렇게 이제 막 간절히 기도하는 어, 모세의 모습 바라봅니다. 야, 정말 모세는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자기를 그렇게 위협하고 모함하고 어, 비방하고 이런 백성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그 절대 어떤 그런 권위 앞에서 권위를 도전하는 또 이렇게 형과 누나, 그들이 그 잘못했으면 아이고 여기서 정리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용서를 구하는, 하나님 치유해달라고 간구하는 이 중보하는 기도, 이 모습 보면서 우리 예수님을 닮았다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어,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닮았으면 참 좋겠어요. 모세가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의 마음이 온유하다라고 말할, 말하고 계시는 거죠. 자기의 뜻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자기를 내려놓는 그런 마음들, 이 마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건 진정한 사랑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어야지만이 어, 가능한 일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모세가 어, 이레 동안, 네, 아버지에게, 아버지가 침 뱉어내도 뭐 칠 일 정도 회복 기간이 걸리는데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진 밖에다가 야영, 진 밖에다가 이레 동안, 어, 그, 있다가 들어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어, 미리암은 칠 일 동안 어, 진영 바깥에 갇혀 있었습니다. 자, 이제 가둬놓고, 자, 이스라엘 백성들 갑시다, 출발합시다 이렇게 하면 칠 일 못 따라옵니다. 그건 영원히 미아가 됩니다. 큰일 나죠. 그런데 너무 감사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행하지 아니하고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기다릴 줄 아는 그 배려와 여유, 이건 정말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필요한 것 같아요. 그죠? 예, 얘는 나고자야 안 돼. 두고 떠나야지. 우리가 살아야지. 우리만 살아야지. 우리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그냥 한 사람, 어, 제쳐놓고 떠나가 버리면, 어, 공동체는 아니죠. 이기적인 집단이다. 그죠? 나 중심의 이기적인 집단의 그런, 음, 모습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함께 더불어서, 우분투라는 말 있잖아요. 함께 더불어서 같이 나가는 그런 마음들, 그게 우리 공동체성 아니겠어요? 하나님 바로 그걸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민수기를 통하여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어, 시기와 질투와 원망과, 어, 하나님에 대한 어떤 도전, 이런 것들 계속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 가운데서도 공동체의 하나됨과 용서와 어떤 그런 마음들, 그런 마음들이, 어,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어, 공동체 안에서 불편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불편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비방하는 일을 좀 멈추고, 또 우리가 비방을 받고 욕을 먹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 그렇죠? 중보하는 사랑의 마음들, 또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마음들, 이런 마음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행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권위 앞에서 어, 우리가 너무 쉽게 비방하거나 불만을 털어놓거나 그렇게 어, 질투하거나 시기하지는 않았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런 우리들의 교만과 오만함을 꺾어주시고, 또 우리가 영적으로 나병에 걸려서 그렇게 죽어가고 있는데 하나님, 이런 우리의 영혼의 질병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공동체가 함께 더불어서 함께 살고 함께 더불어서 어, 시기하지 아니하고 인정해주고 또 그들을 격려해주고 함께 갈 수 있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